롤하는유미.
뚜앵스. 아, 비풀. 비풀 받았습니다. 나 경험치 올라야 돼.
뚜앵.
되게 가까이 오네, 저 새끼들. 굉장히 전투적으로 오네. 어, 마나가 없다. <laughs> 미니언 사이로 맞추죠. 아, 아, 아. 아이고. 아이고.
자, 간다.
어, 아! 뛰어! 빠! 갑자기 왜 죽었어? 뭐야? 한 번 더 그러면 그때는 핑 간다. <laughs> 아군이 당했습니다. 오케이. 나 마나가 없어. 뭐야, 어디 갔어? 족쳐, 족쳐! <laughs> 이번 판뿐만 아닌데요? <laughs> 이번 판뿐만 아니에요. 저 아까 스물두 번 어시했어요. <laughs> 에이, 깨이! 쇼핑이 너무 길어요. 어, 이 정도면 빨라진 거야. 쟤 너무 슉슉 들어와. 나 아무것도 없어. 아오! 오케이! 오우, 잘했다. 근데 아직 간땡이가 쫄보라가지고 내려서 때리지 못하고 있어요. 집에 가는 길에도 거시기 사기. 알았어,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<laughs> 결국 못 기다리고 갔어. 유미 버전으로 해볼까요?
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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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어.
무슨 말인지 알아?
아! 오케이. 아니, 뭐, 안 죽일 거야? 이런. 나 안 갈 건데. 돈이 아직 없어. 안 갈 거야.
숨어 있어야지. 혹시 지금 주머니에 만 원 같은 있어?
어씨. 도망가자. 도망가자. 안 돼! 안 돼! 비켜! 안 돼! 비켜! 집사를 놔버린 고양이의 최후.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.
괜찮아.
뚱뚜두두둠 뚱.
마.
뚱뚜두두둠 뚱. 어, 안 돼! 안 돼! 아우! 이번 판은 내가 너무 못하는데? 제가 사실 내려버려서 죽은 거예요. <laughs> 집사 차이가 아닌 것 같은데? 뭐야? 뭐야 이거? 이 두루분노.
해줄게.
아이씨.
혹시 친구들을 구하러 다니는 거야?
오케이 오케이 다 개 보내버려. 안돼, 나 없어. 안돼. 오. 오.
아, 죽었다.
아, 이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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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저거 내가 대신 묻어갈까? 어디든 따라가 줄게. 그러니까
어, 나 아무것도 없어. 도와줄 수가 없어. 에휴, 도망가야 돼, 그냥. 숨어 있어야지. 손절. 이야, 잘한다.
이제 좀
시를 말렙 찍었어.
내가 궁극의 마법이다!
오케이. 휴. 휴. 엄마, 엄마, 엄마. 와, 죽겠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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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오지 마라. 으, 안 된다.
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 그렇지. 내 주제에 어딜 가. 내 손이 안 보이지? 이게 하나개. 이게 하나개, 두 개개. 이게 세 개개, 네 개개. 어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하더라? 어, 봐요. 어, 어, 아, 반대로 해야 됐구나. <laughs> 바보.
쟤들이 귀찮게 구네.
이거구나. 뭐지? 뚜앵! 드디어 내 집사를 만났다. 워워워.
자, 슬슬 사냥감을 찾아 움직여볼까? 너 움직이는
나타나라, 나타나라, 이 새끼. 오이? 집이 올라왔어요. 우리 집이. 엄마, 아이, 잘 좀 살게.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. 와, 씨. 야, 꺼져. 야, 꺼져. 오케이. 안 죽었어, 다행히.
턱이랑 등은 쓰다듬어도 돼.
어.
성공이야! 우리가 넘어뜨렸어! 다시 친구들을 구하러 가는 거야?
잘했구만. 어시십이지로. 어디있지? 나다다. 왜 나랑 만나면 이 구슬이 생기네? 난다난다난다 이거 하다 죽은 거야.
괜찮아. 아직 목숨 여섯 개 남았어.
어?
뭐야, 뭐 여기까지 왔어? 어? 우리 졌어? 루. 처음으로 졌다. 처음으로 졌네요. 아까 역전승해서 되게 재밌었는데. 내가 누구 타고 다녔더라? 으. 아, 이번에 못했어. 나 씨뿔밖에 못했어. 아이고. 음, 얘기하다 끝내겠습니다. 롤 여기까지 하고. Hello from France? Merci beaucoup, mademoiselle, petit France.
확 할퀴어주고 싶게 생겼잖아.
오늘 진짜 오지게 했다. 나는 왜 생방만 키면 여덟 시간을 하지? <laughs> 징그러, 징그러.
이거 완전 재밌어. 인싸고양 두 마리가 나가신다.
자, 제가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
나와라 발동.
뚜앵스.